우리 장학 우리 행사로 인해서 조금 시간이 좀 길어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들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우리 중고등부나 우리 청년대학을 볼 때마다 배가 불러요. 사실은 정말로 한 명도 없었던 아이들이 그래도 여러분들 이제 6, 7명 이렇게 세워지는 것, 아직 큰 교회에 비하면 대단히 작은 숫자지만 그러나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고 함께 영혼구원의 열심을 가져주시면 장차 우리 중고등부 청년대학부가 여러분들 놀라운 부흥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말씀을 함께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 성경에 있어서 가장 아름답고 성도들과 목회자의 가슴을 울리는 그런 이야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제 오랫동안 유럽에서의 선교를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기로 작정한 바울이 밀레도라는 한 항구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청하여 그리고 그들에게 마지막 권면과 마지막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장 속에 교회를 향한 바울의 그 끊임없는 사랑과 그리고 영혼구원에 대한 바울의 열망, 또 남기고 가는 성도들에 대한 바울의 걱정과 근심들이 이 장 속에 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묵상하는 이유는요, 오늘 우리의 세대가 바울 사도가 그렇게 목숨을 걸고 살았던 영혼구원의 사명을 잃어버린 세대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영혼구원의 열망과 그 사명을 붙잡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명으로 시작된 그리스도의 복음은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까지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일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인물이 바로 바울입니다. 바울이 처음부터 주님의 그러한 헌신자는 아니었죠. 바울은 원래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유대교에 대한 열심이 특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기독교가 그들의 조상이 그들에게 물려준 유대교를 망치는 그런 해악이라고 여겼어요. 그래서 목숨을 걸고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박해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회심하게 되죠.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어요. 복음을 핍박하던 자가 복음을 전하는 자, 복음을 위하여 고난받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바울은 소아시아와 유럽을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핍박과 많은 환난이 있었지만요, 그 무엇도 그리스도를 향한 이 바울의 마음을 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걸음이 닿는 곳마다 교회가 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전하는 복음이 들리는 곳마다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 교회들이 에베소 교회요, 갈라디아 교회요, 고린도 교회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습니다. 간혹 그런 말을 들을 때가 있어요. 성도들 가운데 무슨 교회가 이렇게 많으냐, 한국에 너무 교회가 많다, 교회가 너무 많다, 교회가 좀 없어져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이들도 있지만요. 여러분, 하지만 100년 전만 해도요, 여러분들 성도들은 예배하기 위하여 30리, 40리 혹은 어떤 곳에서는 100리를 걸어서 예배하러 하나님의 교회를 찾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눈이 닿는 곳에 교회가 있다는 것, 여러분들 우리 조국 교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예요. 여러분, 교회를 찾아보고 싶어도 찾아볼 수 없는 곳이 얼마나 많은데요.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아닙니까? 여러분, 눈만 돌려도 십자가가 있고 눈만 돌려도 교회가 있잖아요. 교회라는 것은요, 그냥 세워진 것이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교회가 세워지기까지는 그만한 눈물과 그만한 기도와 그만한 헌신이 있었음을 알아야만 합니다. 교회는요, 순교의 교회라는 나무는 순교의 피를 먹고 자란다는 유명한 선교의 명제가 있어요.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그만한 눈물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아델리안 교회가 이곳에 세워지기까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떤 이들의 수고와 헌신과 눈물이 오늘 이 교회를 이곳에 세우게 만들었던 거죠. 그런 여러분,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교회, 섬길 수 있는 교회를 주신 것을 감사하시고, 그리고 아델리안 교회 성도로 불러주심에 대하여 감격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의 수고와 바울의 눈물이 이제 보상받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도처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열매가 거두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바울은 이제 선교의 열매가 거둬지고 선교의 나무가 든든히 세워지고 있는 그 유럽을 떠나서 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을까요? 예루살렘으로 가면 그가 환영받을 것이라 생각했을까요? 예루살렘으로 가면 그동안의 그의 수고와 그의 노고가 누가 알아줄 것이라 여겼을까요? 그래서 그가 예루살렘으로 갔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바울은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얼마나 큰 위험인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사도행전 20장 22절 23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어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알지 못하느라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바울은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곳에 무엇이 나를 기다릴 것이다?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릴 것이다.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 영광의 길, 꽃길이 아니었어요. 그 길은요, 환난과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봤을 때 바울은 반드시 죽여야 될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그들의 종교 유대교를 멸시하고 그리고 거짓 종교 그리스도교를 가르치는 그 우두머리였죠. 바울은 율법을 모독하고 유대인의 자부심을 흔드는 자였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바울을 죽이는 것을 그들의 사명이라 여겼습니다. 그거를 알면서도 바울은 그 길을 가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는 알면서도 고난의 길을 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내 앞에 지뢰가 놓여 있다면 그것을 알면서도 그 길을 걸어가는 이는 어리석은 인생이죠. 하지만 때로 믿음은 우리를 이 지뢰밭길로, 고난의 길로 인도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선택하면, 내가 주님의 편에 서면, 내가 주를 위하여 이것을 하면 내가 손해가 되고 내게 유익이 되지 않고 내게 문제가 있는 것을 알면서도 성도들은 때로 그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시편 23편 4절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고 환난의 길을 걸어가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질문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왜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을까? 아직도 복음을 전하지 못한 곳이 유럽에도 많았고요, 소아시아에도 많았어요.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그러나 여전히 복음을 알지 못하는 자, 복음을 듣지 못한 도시와 나라가 훨씬 더 많았어요. 그런데 왜 바울은 가면 죽음을 알면서도 예루살렘으로 가기를 원했을까요? 그것은요, 바로 동족들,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향한 그 바울의 안타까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항상 마음에 속상함과 아쉬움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것은 그의 동족 이스라엘 백성들, 그의 친족들 때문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워서 수많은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하셨지만요. 그러나 자기의 동족들을 생각할 때마다 바울의 가슴에 아픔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셔서 그들을 복의 근원으로 삼으셨어요. 그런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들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거절했습니다. 주님을 받아들이기를 싫어했어요. 오히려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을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 복음의 가지를 옮기신 거죠. 이방인으로 옮기셨어요. 그렇지만 바울은 항상 자기의 동족을 생각할 때마다 눈물이 있었고 아픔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9장 3절을 보면 동족을 향한 바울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 무엇이라고 기록되었냐면 그가 한 얘기예요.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10장 1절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바울은요, 구원받지 못한 자기의 동포들, 구원받지 못한 자기의 부모 형제들, 자기의 가족들을 생각할 때마다 그의 마음에 아픔이 있었어요. 그들을 구원할 수만 있다면 나는 그리스도로부터 끊어지고 버림받아도 상관없다라고 고백했던 것이 바울의 마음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지 않는 영혼들을 향한 이러한 바울의 간절함과 열망들이 우리 가운데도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국은요, 혼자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요, 함께 가야 하는 것이죠. 전도는 영혼에 대한 긍휼과 구원받지 못한 이들에 대한 그 긍휼함, 그 안타까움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전도는요, 기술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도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고 간절함으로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간절함, 이러한 눈물이 있느냐는 거예요. 저는 제 친구들을 만날 때 큰 목회하는 친구들보다 작은 개척교회하는 친구들을 만나고 그들의 얘기를 듣기를 좋아합니다.
사실은 뭐 1,000명, 2,000명, 또 3,000명씩 전도한 그 목회하는 친구들을 만나면요, 사실은 별로 제 마음에 남는 게 없어요. 사실은 부러움만 남아요. 그런데 여러분, 10명을 목회하는 친구를 만나고 20명을 목회하는 친구를 만나면요, 제 마음에 감격이 생기고 감동이 생겨요. 그들에게 무엇인가를 배워요. 여러분, 10명을 전도하는 친구 목사가 아직도 제 친구 가운데는 그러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서울에서 목회하지만요, 여러분들 벌써 개척교회를 시작한 지 7년이 되었는데요, 아직 성도 수가 10명에서 15명을 넘기지 못해요. 그 친구가 저에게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압니까? 오민아, 응? 권 목사, 너는 한 영혼의 귀함을 아느냐? 제게 물어요. 응? 자기 교회에 한 영혼이 들어올 때 그 한 사람을 볼 때 목회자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네가 아느냐는 거예요. 그 친구가 보기에는 저도 큰 목회하는 거죠. 그 친구가 보기에는 저도 큰 목회를 한다고 생각할 겁니다. 아마도 그 한 영혼을 모른다고 생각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제가 아델리안교회를 부임하면서 여러분, 가장 제 가슴을 안타깝게 했던 것이 바로 중고등부의 부재였어요. 교회를 와서 이것저것 교회를 확인하는데요, 우리 교회에 중고등부가 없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전에 초창기에는 중고등부가 부흥했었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그러나 5, 6년 동안 단 한 명의 중고등부도 없고 중고등부 자체가 없고 중고등부의 모임도 없다는 얘기를 듣고 대단히 제 가슴이 속상하고 안타까웠습니다. 여러분, 몇 명 안 되는 청년부를 보면서요, 제 마음이 더 아쉬웠어요. 왜? 여러분들, 숫자가 작아서가 아니라 그 작은 숫자에도 불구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모습이 더 제 가슴을 안타깝고 하고 눈물 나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는 아직은 이 아이들을 작게 여길 겁니다. 고작 6, 7명? 여러분들, 이 아이들이 언제 부흥될 것이며 언제 대단한 일을 할 것이며 언제 성장할 것이며 언제 우리 교회 든든한 기둥이 될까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는 소망을 갖습니다. 여러분, 장차 20년 후에 우리 교회의 반석과 기둥은 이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항상 마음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델리안 교회가 20년만 목회하고 사라지겠습니까? 이 교회가 20년 후에는 없어지겠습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 이 교회를 세웠던 장로님과 그리고 여러분들 성도들의 눈물의 기도를 기억하며 더 큰 교회, 더 멋진 교회, 더 위대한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가야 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것을 감당할 친구들이 오늘 우리의 주일학교요, 중고등부요, 청년대학부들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지 마십시오. 항상 마음에 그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그들이 여러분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교회의 미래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열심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제가 신학대학을 다니며 서울 구로의 한 교회에서 교육전도사를 시작을 했어요. 제가 맡은 부서는 중등부였습니다. 처음 들어갔을 때만 해도 한 30명 정도의 아이들이 모였어요. 그렇게 작은 교회는 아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요, 제가 4월 달에 그 교회를 부임한 교육전사로 갔는데요, 연말에 중고등부가 70명, 출석 인원만 70명으로 늘었어요. 누가 잘해서일까요? 여러분들, 제 자랑하려면 제가 이 얘기 하겠습니까? 제가 잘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한 선생님의 헌신과 열정이요, 위대한 역사를 일으켰어요. 제가 그 교회를 가봤더니 중고등부 교사가 부족했습니다. 교사들을 찾았습니다. 봤더니 한 여선생님이 눈에 띄었어요. 그분은 처녀였고요, 약사였어요. 자기 조그만, 아주 자그마한 약국을 갖고 있는 그런 약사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녀는요, 믿음을 시작한 지는 오래되진 않았지만요, 영혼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어요. 구원에 대한 감격이 있었어요. 예배를 너무나도 감격하며 드리는 사람이었어요. 저는 그런 사람이야말로 교사의 자격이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몇 번이나 설득하고 설득했어요. 우리 중등부 교사를 좀 같이 맡아달라. 우리 중등부의 교사가 좀 되어달라. 몇 번의 설득 끝에 그분이 교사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다음 주부터요, 매주 한 명, 두 명의 아이들이 전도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여선생님을 통하여. 많을 때는요, 세네 명의 아이들이 한꺼번에 오는 거예요. 저는 그 선생님이 어떻게 그 아이들을 전도하는지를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토요일 날 여러분들, 제가 교회를 가는데요, 버스를 타고 교회 앞을 지나가는데 저희 교회 앞에 여러분들 중학교 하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더운 여름 그 땡볕에 토요일 날, 그때만 해도 토요일 날 아이들이 학교를 가던 때였거든요. 지금처럼 5일 수업제가 아니고 토요일 날 오전 수업을 할 때인데, 바로 그 여선생님이 땀을 뻘뻘 흘리며 그 학교 정문에서 전도지와 선물을 나눠주고 있는 거예요. 선물이라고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그 약국에서 파는 그 비타민들, 그거를 하나씩 갖고 와서 자기가 만든, 직접 만든 전도지에 그거를 같이 해서 나오는 아이들에게 하나씩 다 돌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 모습을 그때 보았어요. 그리고 알았어요. 여러분, 결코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요, 오래 믿은 사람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많이 배운 사람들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영혼의 감격을 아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그 선생님은요, 매일같이 그렇게 토요일마다 자기의 시간을 냈어요. 약국을 문 닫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물론 지금 상황이 바뀌었죠. 그때처럼 지금 같이 한다고 똑같이 되는 건 아닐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열정을 가졌어요. 주일날이 되면 여러분들 8시면 교회에 와서 여러분들 기도를 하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전화를 돌리고 선생님이 데리러 간다. 그리고 자기 차를 끌고, 그리고 아이들을 데리러 갔어요. 그렇게 해서 그 아이들을 끌고 나왔던 것이죠. 여러분, 제가 연말에 그 선생님께 감사의 얘기를 했어요. 선생님 너무 고맙습니다. 선생님 덕에 우리 중등부가 이렇게 큰 부흥을 했습니다. 그랬더니요, 그분이 하시는 말이 더 은혜였어요. 무슨 소리입니까, 전도사님? 사실은 저는 전도사님에게 감사합니다. 저는 한 영혼의 구원의 감격이 이렇게 벅찰 줄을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한 아이가 교회에 올 때마다, 그리고 그들이 예배할 때마다 제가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격했는지요. 그러니 이런 구원의 기쁨, 이러한 감격을 알 수 있도록 제게 이 귀한 사명을 맡겨주신 전도사님께 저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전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아델리안 교회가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바라는 것은요, 우리 교회가 1000명 되는 교회, 2000명 되는 교회, 숫자 많은 교회가 되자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영혼구원의 열정과 영혼구원의 헌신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한 것처럼 제 친구 목사가 영혼구원의 열정이 없어서 그 교회가 여전히 10명, 15명인 게 아니에요. 그는 누구보다 열망으로 전도하고 열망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전심을 다해 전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그 교회가 부흥되잖아요. 그러면 그 교회가 잘못된 건가요? 아니요. 그는 최선을 다한 겁니다. 여러분, 그는요, 하나님 앞에 큰 상급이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며 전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의무가 아니에요. 이것은 위대한 특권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한 영혼의 구원의 감격을 누려보셨습니까? 나를 통하여 주님을 만난 영혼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믿음으로 세워져가고 든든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져가고 하나님의 좋은 일꾼이 되어져갈 때 그 기쁨과 그 감격을 우리가 오늘 누리고 살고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이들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목사님, 저도 내 믿음 지키기 어렵습니다. 저도 매주 출석도 못하고 저도 고작 내 믿음 겨우 붙들고 살아가는데 이런 내가 다른 누군가를 전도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여러분 24절에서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바울은 이렇게 선포하죠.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바울의 고백이에요. 내가 주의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그것 때문에 환난이 오고 고난이 오고 혹은 목숨을 내놓아야 할지라도 나는 하나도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기꺼이 그것을 감당하겠습니다. 내 형제, 내 동료를, 내 가족들을 전할 수만 있다면 나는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간절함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은 어떻습니까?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부모님들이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형제와 자매들은 어떻습니까? 내 형제, 내 자매들 가운데 믿음의 길을 아직도 걸어가지 못한 이들은 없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 여러분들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고 있는 이들은 없습니까? 여러분들의 손자와 손녀들은요? 여러분, 남도 아니고 여러분들 내 골육, 내 혈육이 아직도 하나님을 만나지는 못한 것은 아닙니까? 쉬운 시대는 아님을 압니다. 여러분, 가족을 전도하는 것만큼 어려운 것은 없어요. 저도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차라리 남 전도하는 게 쉽지요. 가족 전도하는 게 어려워요. 엄마, 여보, 당신, 형, 누나, 교회 갑시다. 너나 잘해라. 많이 듣는 얘기 아닙니까? 너나 열심히 다녀라. 너나 열심히 다녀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정말 가까운 사람 전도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머물러 계시겠습니까? 그저 가만히 언젠가 때가 되면 알아서 오겠지라고 생각하실 겁니까? 알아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구원하실 것이라 그렇게 얘기하실 겁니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에게 다시 오실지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도 우리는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 밤 여러분 그들의 생명을 취하신다면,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그들의 생명이 끝난다면 어찌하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우리는요, 열망하시고 열심을 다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에는 다른 소망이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하나님이셔요. 그러니 기도하십시오. 먼저 여러분, 가만 놔두지 마십시오. 내 부모, 내 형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그냥 두지 마십시오. 그들의 이름을 갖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기도의 무릎을 꿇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기를, 그들의 심령을 열어주시기를 부르짖으십시오. 그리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십시오.
여러분, 가장 위대한 전도는, 가장 효과적인 전도는요, 내 삶의 모습이에요. 이거는 변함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달라지지 않고 우리 주님의 복음을 전할 다른 방법이 없어요. 야, 예수 믿는다는 네가 뭐가 달라졌느냐? 너가 뭐가 달라졌느냐? 네의 말이 뭐가 달라졌느냐? 너의 행실이 뭐가 달라졌느냐? 너의 생각이 무엇이 달라졌느냐라고 얘기한다면 우리가 어찌 다른 이들을 전하겠습니까? 저가 예수 믿고 나서 저의 생각이 바뀌고 저의 마음이 바뀌고 저의 말이 바뀌고 저의 행실이 바뀌었구나. 여러분, 이것이 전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전도의 삶을 살기 원하고 누군가를 주께로 인도하기를 원하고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먼저 우리의 삶의 변화가 시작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음을 전하며 사는 삶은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이것은 대단히 때로는 자존심 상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때로 손해보고 희생하는 것을 전제로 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아델리안교회를 행하실 놀라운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교회가 여러분들 부흥돼야 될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더 큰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 사역자가 필요합니다. 헌신자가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선교사가 파송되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들 좋은 교사들이 세워져야 될 겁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여러분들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하는 일꾼들이 세워져야만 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한 영혼의 소중함을 아십시오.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십시오. 그들에게 전부를 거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명을 내게 주신 사명이라 여기십시오. 주님의 교회 부흥은 목회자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에 열심을 품으십시오. 제가 어떤 세미나에서 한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하는 걸 들었어요. 목사를 기도하게 하려면 성도가 기도해야 된다. 성도가 기도하지 않고 목사를 기도하게 만들 수는 없다. 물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더 목회자가 기도하게 하시려면요, 여러분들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기도의 자리를 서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영혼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십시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가득 찬 영혼들로 이 교회를 채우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두 손을 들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놀라운 부흥의 순간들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들이 마음에 고백되어지고 믿어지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